이 캣데이 해볼 건데 이십이 일 여기에 캣데이 이렇게 써있지만 없애겠습니다. 통조림 맛있게 먹어야죠. 열파도 저 메탈 속성 좀 어떻게 하겠습니다. 얘로 또 어떻게 해보죠? 체력 이십이입니다. 메탈 체력으로요. 내고 컷. 여러분들 원래 초보자란 이런 겁니다. 쉬운 스테이지에서도 흑슬리가 나오는. 홀 나이스. 연구력 중요하죠. 일 중요하죠. 충전? 레벨 낮네요. 황소 속공이죠. 양티가 이미지 관리하나요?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. 아, 캐릭터 안 나오네요. 축, 추석. 돈 모으는 거 스킵할게요. 하나 더 내주고 이제 썰리죠?
흑슬리가 여기서도 나오네요. 이십 개. 팔 스테이지 깨고 됐다. 좀비 두 개 깨면은 딱 맞네요. 이제 캠 안 켤 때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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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. 하나, 둘, 셋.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이성 다 돌고 하나, 둘, 셋, 여섯. 삼성. 캐츠아이, 웨스턴 가도 하면 끝나네요. 마지막 전투 개시. 얘도 흑슬리 내면 끝나요. 근데 진짜 캐츠아이는 무속성 지옥인 레전드 스테이지라 역대급이 될 겁니다. 젠느? 오, 나이스 고릴라? 돈 많이 주죠?
흑슬리 컷. 이러다가 이자나기까지 나와서 갈리는 거 아니에요, 적들? 여러분들, 근데 차라리 그냥 이렇게 잘은 안 보여도 초보 흑분화 계정, 아니 흑슬리 백이자나기 계정이 더 재밌으지 않을까요? 아마도요. 이렇게 잘은 안 보이더라도 그래도 이제 초반부터 블루아이즈가 있다면 어떨까? 재밌잖아요. 짱이죠? 좀 안 보여도요. 벌써 스승 죽었고요. 이야기한 사이에 성 컷! 그렇게 육십삼 통술력 날렸습니다. 제가 이렇게 통술력 날려먹진 않죠? 이성 진도를 미리 빼서 통술력을 의미있게 다 쓰고 이제 리셋받는 전략. 오, 단단해요. 이제 곧 있으면 흑슬리 나오죠? 이자나기 가면 진짜 끝난 거 아닙니까? 끝났다 이제. 오케이.
정령이성 체력 깎아주고요. 구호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